좋았어. 가자.
음.
비 맞으면서. 너 어디 갔어? 아직 그 안에 있어?
뒷집 안년 집이 있어.
그래. 다 털어줘야지 이걸 또. 어? 와, 뭐야, 그래픽 오류야 이거? 금속 파츠. 옆에도 뭐 상자가 있구만.
우와.
아, 토마호크야. 저거 안 써. 자리 차지하고 그래서. 응?
뭐 이거 나 열라고 지나간 거야?
여기 어려움 열 거야 나는. 이렇게 난이도가 좀 있어야 이렇게 도전하는 맛이 있지. 근데 너무 쉽구만 이거. <clears throat> 자비 없는 야구 배트. 원본 번역이 어떻게 됐어 참 궁금한데? 잠깐만, 레벨업도 했잖아.
폭력적인 블레이드.
힘레벨. 그래, 아까 힘레벨이 올랐었어. 뭐를 찍을까? Whirlwind, 낙하 공격. 낙하 공격이 좀 좋긴 한데 낙하 공격을 배워봅시다. Whirlwind는 나중에 배우고. 자, 스킬이, 생존자 스킬이 우리가 지금 갈고리가 나온 상황에서 이미 뭐 게임 끝났지? <laughs> 끝났고. 기다려봐. 그리고 내가 포션을 만들 수 있는데 night vision booster, 강인도 부스터, 수초가 이게 좋은데 되게 좋은 강인도 부스터가 좋은 포션이거든요. 내가 25개를 만들어놨지 또 이거를. 또 토마쿠네. 가자.
응?
그건 또 뭐 있어? 뭐하냐 거기서? 뭐 있었어 거기?
뭔가 있나 싶어서. 아니, 있나 싶어서 들어가 봤어.
참 비글스럽죠? 가자. 이제 진짜로 가자.
응.
<laughs> 우리 너무 시작 지점에서 너무 놀았어. <clears throat> 아, 잠깐만. 저 저거 보여? 불 끄고 천천히 다가가면은 터벅 터벅 군도 있네. 똑같. 아!
<laughs>
<clears throat> 야, 뭐 뛰어온다, 뭐 뛰어온다, 뭐 뛰어온다. 일단 얘가 있고, 어? 뭐야 이거? 야, 불타는 좀비가 있네.
고마워.
군은 요거 한 발이면 끝입니다. 그냥 이렇게. 두 발이네. 이렇게 까닥해주고. 수색. 돈 좀 많이 가지고 있는데 너. 아, 뜨거 씨.
화살 좀 만들어야 되나? <clears throat> 거길 또 일일이 돌아가다니 아주 아마추어구만. 아, 돌아간 게 낫나? 여기야? 아, 퍽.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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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자, 이거 뭐야라, 뭐야. 저이 씨. 야, 너 침 뱉은 놈 나와. 니가 싸움을 그렇게 잘해, 이 자식아? 이거, 아따가, 아따가, 아따가.
미안하다.
어? 어, 야, 뭐 터졌는데? 뭐해, 거기서?
여기 있으니까 안 와.
가는데, 애들?
오나? 아! 뭐야?
더러운 폭죽이구만. 하하하. 어, 터트렸어.
야, 나 지금 피 9 됐는데?
그거.
덕분에?
아이, 걱정 마. 내가 처리해줄게, 구는.
피 5 되셨는데요?
어, 피해 있어. 아주 그냥 깔끔하구만. 애들이 이제 한 방에 안 끝난다. 애들 좀 강인해졌는데. 하지만 이거 견딜 수 있을까? 어? 어, 씨발, 견디잖아! 아니, <laughs> 이 새끼들이. 야, 야, 너 씨, 뭐가 꺾는데 왜 살아있냐? 어, 씨발. 아우, 아이, 너, 이 자식아. 아, 에? 이씨. 아, 저 뭐야? 허, 허, 토, 샤, 뚝배기. 흐. 자, 그래도 안 죽어? 이 쌍. 갔니? 갔네. 야, 그래서 여기를 뭐 지금 수색을 해야 되는 것 같은데.
응, 나 2층 들어왔어.
어, 야, 밑에도 있다. 어? 네가 연 건가? 아닌가?
아니, 나 2층 들어왔어, 2층. 1층 말고.
여기 캐비넷도 있고. 야, 이거 씨. 기다려봐. 전자기기, 어우, 좋아. 전자기기가 되게 많이 필요한데, 뭐야. 이거 위에 뒤져가지고 지금 여기 없대. 그 접근 카드가. 그래서 지금 또 다른 데가 위치가 생겼네. 기다려봐. 위에 뭐 있어?
없어.
뭐 파밍할 거 아무것도 없었어? 어?
응?
어, 왜 이래 이거?
거즈랑 그런 것들?
어. 아, 조금 <clears throat>
그럼 나 1층 볼래.
별거 없어 밑에도. 기다려봐. 너무 어둡잖아 이거. 금속 파츠 뭐. 야, 나 전자기기가 좀 많이 필요해.
파우치.
우리 전자기기가 그 뭐냐, 내 거 DLC 사놓은 개조하는데 많이 필요해서 별건 없네요 여기. 가자. 일단 위장 좀 하고 가는 게 낫겠지? 근데 시체가 다 사라졌네. 젠장할. 어디 갔어? 가자. 날씨가 아주 좋구만. 아주 좋아.
후와, 후와.
<laughs>
<laughs> 나 봤어?
어우야. 어?
떨어졌다.
훅 있잖아. 훅 타고 와. 아샤.
Sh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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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지지 마, 던지지 마.
아. 어? 너 또 혼자 들어가냐? 아샤. 아, 씨, 아유. 아, 어. 야, 어디서 던진 거야, 이거? 어이, 씨. 깜짝이야. 야, 지금 어그로는 너한테 있는데 왜 나한테 던지고 지랄이야, 저거? <clears throat> 아, 그래?
두 마리야, 두 마리. 세 마리인가, 두 마리인가.
저 있구만. 데몰리시잖아, 저거. 기다려봐. 아니요? 아, 그러고 보니까 위장이 데몰리션한테 안 통하던가? 기다려봐. 여기 지금 비가 오니까 전기가 아주 잘 통할 거라고. 아, 어때? 짜릿하지? 이게 바로 이게 바로 100만 볼트의 맛이란 것이다, 이 자식아. 아, 야, 이거 좀 좋은데? 잠시만. 이거 전기 찢으니까 애들이 돌을 못 던져. 돌이 부서져서. 아이고야. 아샤. 야, 이거 좋은데, 이 화살. 짱이야. 아주 영화 같은 상황인데 좀 죽어라, 야. 오케이. 한 마리 조져놨고 쟤 남았어. 어우, 야. 진정해. 어우, 엄마야, 너 누구세요? 어우. 어, 아씨. 어우, 야, 야, 야. 어. 잠깐만, 이거. 아, 좋았어. 깔끔하구만. 아, 뭐야, 어디야, 이게. <clears throat> 야, 데몰리션은 다 처리했어. 나머지는 정리해줘.
응? 잡거 처리하고 있어, 잡거.
<clears throat> 근데 여기서 못 나가는구나. 이렇게 나가는 거구만. 잠깐만, 데몰리셔를 파밍을 해야 되는데 벌써 사라지고 없네. 눈에 띄는 대장장이 해머 슬래시. 그래, 이런 걸 좀 큰 거를 주더라고 얘들이. 야, 근데 어떤 변이를 일으키면 이렇게 덩치가 커질까? 어, 버섯거. 잠깐만, 아이. 그래서 뭐를 좀 버려야 되는데. 쿠쿠리 마체테. 야, 이걸 괜히 했나? 일본대로 괜히 만들었나? 이걸 좀 써서 샤. 야, 씨, 브레이크 댄스 아주 잘 추는데. 야, 자리가 좀 없다. 이런 거를 못 가져가겠어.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지금 이 컨테이너를 뒤져야 되겠는데, 우리. 샤, 어샤. 여긴 아까 내가 뒤졌나? 안 뒤졌구만. 전자기기도 있고. 지금 이런 데를 뒤져서 우리가 접근 카드? 접근 카드를 찾아야 되는데. 야, 여기 없어. 저기.
응?
여기 한번 찾아보자. 어? 야야. 나 찾았다, 접근 카드.
Yes! Fucking finally!
벌써?
<laughs> 주인공.
Got it. Savvy, I got the key card.
뭔가 리얼한데. 좋아.
Inside the fence. Use the card to get inside.
<clears throat> 변전소로 가서 어떻게 하라는데? 변전소가 어디야, 그래서? 아이씨.
나가는 길이 어디야?
여기 머리 위로 올라가야 돼. 이제 저기로, 저 위에 타워 보이지? 라디오 타워 같은 거. 어디 갔냐, 너? 여기. 저기. 저기로 가야 돼. 가자. 아우씨. 호잇.
에이.
어? 아야, 이게 에임이 조금 빗나가네. 돌아가자. 어쩔 수 없다. 점프도 안 되냐? <clears throat> 우샤. 어? 안녕 얘들아! 아우, 아주 그냥 피 한 개가 그냥.
가자. 야, 애들 가는 길에 좀비가 많다.
그래, 나 왜 좀비 한 마리도 없지?
너가? 내가 가면서 조금.
아니, 나 뒷길로 가고 있어.
아, 그래?
<laughs> 계단 타고.
어, 그런 길이 있어?
어, 계단 있던데?
아씨. 아씨. 아, 거기구만. 근데 여기로 가는 거 맞아, 야?
글쎄.
여기 못 들어갈 것 같은데, 여기로.
그래서 어떻게 들어가는 길이 있는 거 아니야?
야, 어? 아씨. 어, 나 들어왔어. 전봇대에다가 써가지고, 아씨. 아니, 얘네들이, 아, 이 덩치 큰 애는 한 방에 안 죽나봐.
나 일로 돌아왔는데 나는?
아까부터 모가지 꺾어도 안 죽어, 쟤는. 어?
난 옆으로 돌아왔는데?
4. 오우씨.
어, 부모다! 샤랄랄라 거리면서 너 쫓아가는데?
오! 저, 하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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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오지마. 군이구만.
우와.
군은 내가 처리해주지.
어, 아파라.
맞고 있는 거야? 안 맞고 있는 거야? 잠깐만, 제가 왜 반응이 없냐? 반응이. 아, 죽었구나. 좋았어. 아, 내려가세요. 나 군부터 처리하자.
응?
군. 군이 좀 위험해. 내가 터프해서.
쟤?
오케이, 처리했다. 아야. 좋았어. 아, 어씨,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호이자! 죽어! 죽어! 씨. 아우, 내가 죽어.
근데 변전소에서 뭘 하면 되는 거지?
이제 접근 카드를 이용해서 뭐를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연락을 해야 된다는가?
그게 여기 아니야? 여기?
어, 잠시만!
오!
<laughs> 어이, 어? 뭐야, 이거. <clears throat> 잠깐만. 이거 방금, 아, 여기다, 여기. 아이씨.
그러니까 여기 아니냐고 내가 물어봤잖아.
니가 말한 여기 어디야? 이거 빨간 불 들어온 거 말한 거지?
어, 거기 말하는 거.
좋아서. 아이씨. 싸나봐. 아이사. 가세요. 하! 내가 또 낙하 공격을 배워놨지. 자, 위장 한번 해주고.
Savvy, I'm in.
어, 들어왔어.
Okay, good.
그래서
Turn on the transformer.
그 변압기가 어디 있는데?
뭐 더 들어가야 되나 본데. <clears throat> 어?
너 따고 있어?
아니야, 이거.
오, 엄마나!
어우, 열까.
어이, 놀래라.
이씨. 자, 저 안에 갇혀가지고 자살했나봐. 어이씨. <clears throat> 여기 아니야. 야, 이거 판막이 아닌데. 아우, 씨. 열어, 좀. 어우, 깜짝이야.
아우!
또 나온 줄 알았네. <clears throat> 거지가 있잖아. 찾았어? 오.
이건 것 같은데?
아이. 비켜.
비겨!
비켜. 잠깐, 뭐 하라고? 못 들었는데.
아, <laughs> 저거 올라가는 거 아니야? <laughs>
아! 아유, 씨, 그냥. 잠깐만, 이거. 야, 갈고리도 안 들어가.
어디로 가야 되지?
아우, 씨. 죽네. 이 새끼가. 하지 마, 야. 잠깐만. 여기 사다리가 있거든, 여기? 아니, 사다리가 아니라 계단인가봐. 아이고, 좀 가세요. 바보. 아, 저기로 어떻게 올라가야 되나봐. 아우, 안 되는데. 잠깐만. 그러면은 생각을 해보자. 나 좀 높은 데로 올라가서, 아우씨. 어디야? 높은 데로 올라가서 저기 좀 점프해서 뛰어내리는 게 낫지 않겠냐? 어디까지 되는 거야, 그게? 야, 여기 전봇대 있다. 아, 전봇대 못하나? 전봇대는 갈고리가 들어가거든? 여기 올라가서, 아, 야, 좀 여기로 이렇게. 아우, 야, 아닌가 보다. 아우, 씨, 다리야.
여기 어딘 것 같은데? 봐봐.
아닌 것 같은데요?
아닌가? 아, 여기 더 막 올라가.
야, 여기는 근데 다행인 게 다리 부러지는 게 없어서 참 다행이다, 야. 내가 봤을 땐 이걸로 여기서 어떻게 가는 거 아닐까? 아이고, 씨.
거긴가?
여기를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를 보고, 아, 써나 봐. 아닌가 봐. 야, 그러면은 기다려봐.
응? 이거 뭐지? <laughs> 우리 뻘짓했네.
어? 아씨.
<laughs>
Into a powerhouse.
젠장.
Yeah. Just get to the top. No sweat.
완전 뻘짓했어. 그래서 했는데 내려오고 있는 거 맞아?
저기 뭐 내려오는 것 같은데? 저기 내려오네, 저기. 엘리베이터.
Oh, shit, the cable snapped.
아! 아이씨!
난 멀리 있었어.
You got to be
<laughs>
하...
fucking kidding me!
피 달랐어?
<laughs> 씨, 주인공, 진짜. 나랑 똑같은 마음이다, 그래, 씨. 되는 일이 하나도 없어, 이 시장. 올라와, 올라와. 야, 잠깐만, 잠깐만, 이거. 안 돼, 안 돼. 되는 일이 하나도 없어, 이 새끼야, 그냥, 씨. 아. 잠시만, 잠시만. 아. 내려가. 야, 그러면은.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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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아.
아유, 씨. 기다려, 기다려.
들어와 봐.
아, 아유, 그래, 들어왔다, 들어왔다. 야, 그래서 어디로 가야 돼?
너
여긴가?
여기서 올라가는 거 아니야?
아, 가자, 가자, 가자. 너 어디 갔어? 올라가고 있어?
나 너 뒤에.
아, 그래.
밑에 애들 보고 있었어.
내가 앞장을 서겠어. 저 가자.
내가 입구랑은 다 찾았으니까 길 안내는 너가 해.
어. 그래, 그래, 그래.
<laughs>
어? 잠깐만, 여기서 길이 끊겼는데.
오, 엄마나, 엄마나 놀래라.
어? 너 어디 갔어? 잠깐만, 여기서 길이 끊겼어. 저기 밧줄이 있는 거 보니까 보통 밧줄을 저렇게 매달려 있는 데는 점프를 할 수 있는 데더라고. 그러면은 요렇게.
이야.
그렇지. 잠깐만, 그러면 요렇게 하면은 야싸. 좋았어. 올라왔는데 여기 또 쇠사슬로 묶여있다. 끄트머리에 가면 뭐가 있나? 아닌 것 같은데. 야, 여기 또, 하... 야, 이거 진짜 완전 개파쿠르 가야 된다, 여기. 어사! 아, 흐짜. 아휴, 씨. 이거. <laughs> 아, 모르겠다, 야, 나는.
3000포인트 잃었어. 씨.
<laughs> 아, 모르겠다, 야. 갈 수가 없어. 아, 이런데 좀 자물쇠를 좀 뜯고 가는 건 없냐? 야, 그러면 너 spawn 어디서 spawn돼?
그래도 나 여기서 오네?
Remember to set the frequency on your radio when you mount the amp.
나 떨어지기 직전 자리.
아, 진짜? 개념 세이브인데?
Yeah, I got it.
그런 거 좋아. 좋은데, 야, 여기로 올라가는 거겠지? 샤. 야, 지금 뭐가 있다, 저 위에? 어씨. 야, 근데 이거 밤인데 이거 좀 포인트 안 주냐? 야, 일어나, 기상! 뭘 쳐, 누워 자고 있어, 야. 꺼져. 나가.
잠깐만, 이거 먹다가 떨어질 것 같아. 저거는 먹으면 안 돼. 저거는 아주 해로운 녀석이야. 야, 여긴 뚫려있다, 야. 그래서 날 따라와. 따라오고 있니?
응? 난 너가 어디인지 모르는데?
기다려봐. 내려가 줄게. 여기로 올라가면 돼. <clears throat> 좋았어. 날 따르라.
뭐야?
Follow me. 응? 왜? 야, 비둘기 누워있다.
비둘기가 있어?
어.
대가리도 있는데?
어? 아, 이거 머리였어? 아, 이거 씨, 올라올 때 놀래키려고 이거 해놓은데 참 어설프구만, 그냥. 가자. 어샤. 야, 이거 되게 높은데, 이거. 떨어지면은, 야, 뼈도 못 추리겠어? 씨. 씨, 어디로 가야 돼? 여기야? 와, 방금 미끄러져서 떨어질 뻔했어, 나.
Of course, it waits till I'm all the way up here to stop raining.
야, 더 올라가야 돼? 아닌가?
설마?
아, 이거다, 이거. 찾다. 이게 그건가? 라디오 방송을 하는.
Anyone who can hear me, please listen. My name is Kyle Crane, and I'm sending this message from inside the Harran quarantine.
아.
Colonel Tanner and the Ministry of Defense have lied to you. There are still survivors inside the walls. They plan to firebomb Harran, but if those bombs drop, you will know Tanner and the Ministry are cold-blooded murderers.
이게 저번에 마지막 생존자라고 구라치고 이제 안에 폭격을 날리려고 했었잖아. 사람이 있는데도.
그랬지.
이제 그거 때문에 이제 무전을 날리는 거네. 폭격 직전에. 야,
<sighs>
타이밍이 아주 그냥 기가 막힌데.
That was too close.
뭐야.
Crane, is that you? Do you copy?
How the hell do you want?
We want to offer you a chance to get out of that horrible place.
Oh yeah? And why would you do that? I never found out who had your precious file. You don't even have to pay the rest of my fee.
Water under the bridge, Kyle. We're best off just to move past that. All you need to do is to bring Dr. Zara's research with you, and we'll send a nice, safe helicopter to extract you.
You realize I know what was in the file. I knew you were going to exploit the virus.
Crane!
<laughs> Oh my God. You need the cure now for spin, don't you? That's the only way you could get out of this. <clears throat> Try to convince everyone you were working toward a cure the whole time.
원래 이 바이러스가 이제
Don't be ridiculous. Bring us the research and everything will be fine.
바이오 테러 같은 느낌으로 만들어진 건가?
You want the research? Just fucking wait for my signal.
치료제가 발견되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풀렸나봐.
Savvy, you there? The amplifier's installed.
여기 위는 뭐야? 나 위로 올라가 볼래.
뭔가 트로피 같은 거 있을 것 같지 않아? 깃발이나?
야, 올라가니까 도전과제가 깨졌어. 현기증과 하란의 전설이라는, 서바이벌 랭크도 올라갔잖아. 깃발이 있네. 네가 얘기한 대로.
그치?
근데 깃발밖에 없어. 자, 보자. 그러면 일단 스킬이 올라갔으니까 생존자, 방패, 쉴드 마스터, 전기철조망.
야, 여기서 점프해서 저 밧줄 잡을 수 있어?
응? 어디?
내가 보는 방향.
사마이, 네가 보는 방이야?
밑에 밧줄.
보는 방이 어디야? 요거? 양옆에 있는 거 이거?
아니, 저거 타고 가는 거야, 저거.
이거?
어. 잡을 수 있겠어?
그런 몸을 하고 싶니?
해볼까? 올라가야지.